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되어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쁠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부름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시편에는 구 편과 시 편이 함께 연결되어 가야 되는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구 편에는 시편 구 편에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감사한 마음이 있으면 또 어려운 일도 당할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구 장에서는 원수들이 나를 넘어지게 하고 원수들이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이러한 일이 있다면, 이제 십 절에 들어와서, 십 장에 와서 환난과 역경을 받으면 받을수록 내 스스로가 신앙에 침체되어져 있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하면 다윗도 그런 위기를 당할 때 자기 스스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십 장 일 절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이 다윗이 <clears throat> 이 구 장과 십 장에 들어와서 악인들 그리고 악한 자들 그리고 그들이 입에서 나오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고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는 이런 모습 속에 있는 모습을 이 다윗이 가만히 생각해보고 곰곰이 생각해 보아도 하나님이 내 곁을 멀리 떠나가 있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다윗만 그런 것이 아니고 오늘날 우리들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아무리 생각해도 나를 버린 것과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하면 성경에 그랬습니다. 환난 때다. 일 절에 환난 때. 여기 환난 때는 뭐 하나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외형적으로 다가오는 박해, 뭐 창살, 감옥 이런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부터 찾아오는 내부적인 이 신앙에 연약해지는 것. 이런 때가 가장 무서울 때다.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도 그렇습니다. 나라가 외부로부터 침략을 받고 나라가 전쟁에 휩쓸리면 온 국민들이 거기에 가서 전쟁하고 피 흘리고 죽기도 하고 고아와 과부도 생기게 됩니다.
또 우리 자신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밖에서부터 누가 나를 욕하거나 나를 업신여기거나 나를 조롱하는 말이 내 귀에 들리면 그 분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내 곁을 떠나 멀리 가 있는 이 자체가 다윗에게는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랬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때가 언제였느냐 그랬어요. 자, 이 절에 봅니다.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어디에 꾀에 빠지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잔꾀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오늘 다윗도 우리 하나님은 개개인이 자기 스스로 악한 사람, 또 교만한 사람, 욕심이 많은 사람, 하나님을 배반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멸시하는 사람, 이런 모든 사람들이 우리 곁에서 하나님을 멀리하기 위하여 자기 스스로가 베푼 꾀에 넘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는 이런 인간의 잔꾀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쭉 이런 내용들이 소개되어지고 있다가 여러분 저 뒤에 한번 우리 잠깐 보겠습니다. 십사 절을 봅니다. 십사 절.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누구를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주님이 보셨습니다. 어떤 사람? 환난당하고 힘들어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사람들, 하나님 믿는 사람들 멸시하는 이런 악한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박해를 받고 환난받고 있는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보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손으로 갚아주셨습니다. 그것만 아닙니다. 우리가 주는 벌써부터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생각은 훨씬 앞장서 가십니다. 우리도 그 하나님의 생각에 따라가려고 하면 어떨 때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말씀, 주께서는 나를 보셨습니다. 내가 환난당하는 것, 내가 힘들어하는 것, 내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업신여기는 것, 무엇 때문에? 예수 믿는 그것 때문에. 이런 것을 주님이 보셨습니다. 자, 그리고 십육 절에 봅니다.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어 주십시오. 이 교만한 사람들이 계속 나타나서 예수 믿는 사람들 힘들어, 힘들게 만들고 모든 사상, 악한 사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마저도 하나님을 대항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하나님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주의 땅에 겸손한 자들에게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겸손한 자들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자, 우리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소원을 주님이 들어주십니다. 들어주시는 이 은혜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고통을 받고 있는 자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셨는데 얼마나 심한 고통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심한 고통을 한번 봅니다. 이 삼 절, 삼 절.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며 멸시합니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들을 감찰하지 아니한다고 합니다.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믿는 사람에게 이들이 자꾸 와서 그 쇠뇌 교육을 시키듯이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그래서 결국은 자기는 마음으로는 믿는데 겉으로 누군가 툭 튀어나오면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을 부인해가는 이러한 일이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얼마나 어려움이 당하느냐 하면 칠 절 봅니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뭐하며 충만하며, 다시 말하면 입을 열면 열수록 모두가 거짓이다. 그의 혀 밑에는 뭐가 있느냐? 잔해와 죄악이 있습니다. 마을 구석진 곳에 앉고 은밀한 곳에 무지한 자를 죽이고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고난당하고 힘들어 당하고 있는 이 모습을 누가 보고 계셨느냐? 주께서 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힘들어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누가 보신다고요? 주님이 보십니다. 자, 내가 기도하는 것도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 내가 힘들어하고 있는 것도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 그것을 보실 때마다 주님은 우리에게 뭘 어떻게 말씀해 주시느냐. 자, 십칠 절, 십칠 절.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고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어떤 위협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 내 주변에 하나님의 불성각으로 막아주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이것을 우리는 시편 구 편 십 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시편 구 편 십 절을 한번 앞에 보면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뭐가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뭐다? 요새이다. 여기 요새라고 하는 것은 방공호와 같다 그렇습니다. 지하에 땅을 파고 포탄이 떨어져도 탱크가 지나가도 괜찮은 이런 요새 지역. 하나님은 그때마다 우리에게 뭘 해주시느냐? 날개 아래 우리를 품어 주십니다. 주님의 날개 아래 우리를 품어 주시는데 이 품어 주시는 이 은혜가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십칠 편 팔 절 말씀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십칠 편 팔 절.
자, 한번 읽어봅시다. 나를 뭐같이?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뭐했다? 감춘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돌아보실 때 어떻게? 눈동자같이. 하나님의 눈은 동서사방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방에 못 보는 것이 없습니다. 계시록에 보니까 동서사방에 눈이 여섯 개가 있어서 이 눈이 다 돌아가면서 온 천지에 있는 사람들, 식물들, 그리고 짐승들 다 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날개 아래 우리를 감추어 주신다. 여기에 감춘다고 한 이 말은 보듬어 준다. 이 짐승들이 새끼를 이렇게 데리고 갈 때 어떤 짐승들은 배 안에 넣어서 가기도 하고, 어떤 짐승은 이 등에 업고 가기도 하고, 어떤 짐승은 이 목덜미를 이렇게 입으로 물고 가기도 하죠. 그런데 우리의 인간은 어떻습니까? 자기의 자식을 등에 업고 안 갑니다. 그렇죠? 등에 업고 가기도 하지만 앞에 가슴에 딱 안고 갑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오늘 주의 날개 아래 감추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어떻게 데리고 가시느냐. 여러분, 신명기 일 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신명기서 삼십일, 어, 일 장 삼십일 절. 자, 한번 읽어봅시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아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안으신다고? 가슴에 안는다. 누구를 안듯이? 자기의 아들을 안은 것 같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가실 때 죽으라고 안지 않습니다. 보호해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압제당하고 힘들어하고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꼭 안아주십니다. 환난 때 요새가 되어 주셨던 그 하나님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어느 곳에 가더라도 주의 날개 아래 감추듯이 우리를 이렇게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주의 날개 아래 감추고 보호해 주는 그 의미는 뭐냐? 하나님은 자기의 새끼들을 잘 훈련시켜서 자기보다가도 더 좋은 그런 짐승을 만들어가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독수리는 그리고 울트라라고 하는 이런 새들은, 짐승들은 뭐 비바람이 치면 자기 집에 구멍에 쏙 들어가지만 울트라나 독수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람이 불면, 태풍이 불면 그 태풍이 부는 언덕 위에 탁 올라가서 자기보다도 더 센 바람 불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바람이 불면 걸어갈 때는 띠뚱 띠뚱 하면서 걸어가지만 여러분, 이 바람이 확 불면 자기 날개를 옆으로 확 펴고 그런 바람에서 기운을 타고 바람이 확 불어오르면 자기 날개를 쫙 뻗습니다. 그럼 그 바람의 기운을 타고 자기는 쏜살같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이유가 뭡니까? 자기 힘보다가는 무엇을 이용합니까? 바람을 이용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아갈 때 힘들고 고난이 올 때 그냥 숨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환난의 바람이 불고 고통의 바람이 불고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날개를 쫙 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의 바람을 타고 천국으로 하늘로 확 올라가기를 바랍니다. 그 올라가는 그 기분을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제가 이 영상을 여러분에게 하나 보여드렸는데 울트라의 새라고 하는 그 새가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집에 가셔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울트라의 새. 얘는 한번 쫙 날개를 펴고 날아가면 지구를 세 바퀴 반이나 돌 수 있는 힘과 저력이 생깁니다. 바람이 안 불면 그냥 남들이 보면 저기 무슨 새인지 짐승인지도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환난의 바람이 불면 자기는 제일 좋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성령의 바람이 불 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 때 여러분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의 믿음의 날개를 쫙 펴시고 하나님이 계시는 한 걸음 한 걸음 한 날개를 저으면서 앞으로 전진해 가기를 축복합니다. 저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은 멀리 서시고 환난 때 숨어 계시는 것 같지만 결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비겁하게 숨어 계시지 않습니다.
언제? 환란 때에 우리의 믿음의 날개를 펴기 위해서 성령의 바람을 곁들여 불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 없애시고 겸손한 자들에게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겸손한 자에게 소원을 들으시는 하나님처럼 오늘도 성령의 바람을 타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